슛! 야 잠깐만, 얘네 뒤에 있어야 돼. 벗어나면 무적 아님. What? 에체베리아가 애를 낳는데요. 얍! 내 옆을 파업 직원들, 니네가 파업하니까 이렇게 나왔잖아! 바람 잘 날 없는 던전앤파이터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퍼스트 서버 밸런스 패치. 눈물 흘리고 있는 캐릭터들 이제 바뀔 때가 됐습니다. 마지막 밸런스 패치 일 년 전! 아주 연중의 행사야! 어? 일 년에 한 번만 해! 말이 되냐? 자, 개발자 코멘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밸런스 조정은 캐릭터와 장비 영역에 걸쳐서 진행됩니다. 캐릭터 밸런스 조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번에는 아홉 개 전직만 하고 열다섯 개 전직 수치 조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예측했죠? 여기 아래에 있는 애들 퍼서 위로 올려주고, 다음 달에 또 아래에 있는 애들 퍼서 위로 올려주고, 세 번 정도 해서 육십 개 한번 뒤집으면 끝. 네, 그게 던파식 밸런스 패치다. 전 직업에 딱 삼분의 일 정도 삼 개월치 밸패다. 그래서 캐릭터 밸런스 패치는 이제 앞서 디렉터 노트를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제 나중에 추가 밸패를 한다. 자, 일단 남스파가 개선됐습니다. 오, 오, 아, 남스파 저 의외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남스파가 브이피 패치 당시에는 당연히 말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지금 던담 기준으로는 꽤 상위권에 있는 캐릭터거든요. 다 던담은 아니긴 하지만 이 게임이 그래도 이걸 의식했을 줄 알았는데 남스파를 이렇게 해줬네요. 그래서 남스파 같은 경우에는 어, 편의성 개선이랑 같이 쿨 타임 감소 옵션 네, 넣어줬습니다. 물론 이제 공격력 감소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차피 강투 기준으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엄청나게 막 남스파 사이캐로 만들어주는 거냐? 절대 그건 아닙니다. 근데 어, 이십사 개밖에 안 해주잖아, 전체 직업에. 그러면 우선순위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좀 의외였다 이거죠. 네, 그래서 얘는 해줬고, 투척 시 장전수 소모하는 거, 체인 드라이브 총합 데미지는 동일하게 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엄청 큰 상향은 아니긴 해요. 조금 개선 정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스파 같은 경우에는 원래 조금 어 좀 안 좋았죠. 전 시즌에는 강몰로 되게 좋은 위치에 있었던 직업이었는데 이번 시즌에는 좀 어 강몰이 좀 지지부진해가지고 여기 얘도 하위권에 있는 직업이긴 해요. 그래서 여스파도 네, 패치가 됐고, 쇳조각을 이제 그물을 던진 후 회수하지 않는다. 출혈 상태 이상을 부여해준다. 그리고 기본 쿨 타임도 이렇게 패치를 해줬고요. 그리고 정크스핀 대방출 옵션이 이렇게 크기 증가와 폭발 증가. 폭발이 커요. 네, 이게 어차피 딱 해서 딸깍해서 펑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정크스핀도 이렇게 패치해줬고, 사이클론 옵션은 이제 무적이 들어갔네. 어... 짤무적이 생각보다 많긴 한데 통무적은 조금 없었거든.
이거 패치해줬네요. 블록범을 이제 이 회 스택형으로 바꿔서 광부 조금 더 쉽게 해줬고요. 남메카도 조금 상향을 해줬네요. 남메카 같은 경우에도 전 시즌에는 어, 분위기가 좋았던 적도 있는데 이번에 칠흑발을 잘 받는 직업임에도 불구하고 뭐 그렇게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직업은 아니긴 합니다. 그래서 남메카닉 이제 프로그래밍 어, 낙하 간격 감소시켜줘서 이제 메카드로 조금 더 쓰기 좋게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스킬키 입력 시 위치를 지정해서 카운터, 이거 이거 제가 욕했던 건데 바로 이동하게 바뀐 건가? 이거 제가 브이피 처음 나올 때 소환사 헤일롬급으로 구덱이다 이렇게 얘기했었던 거 기억하시죠? 네, 이거는 근데 나중에 이제 어, 퍼스트 서버 들어가서 바로 볼게요. 그리고 Dimension Runner, 그리고 A팀 서포트, 요거는 별거 아니고요. 로봇이 방을 넘어가도 메카닉을 따라다니게 변경, 당연한 건데 드디어 해줬네요. 자동 조준하는 유지시간, 이거 되게 크긴 해요. 칠 초 너무 짧다고 느끼긴 했어. 십오 초도 짧다. 근데 무한지속 해줘. <clears throat> 그리고 여레인저 권총의 춤 사격 횟수를 칠 회로, 그리고 건블레이드 타격 횟수를 삼 회로 감소시키는 channeling 개선 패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스킬키 입력했을 때 가장 강한 적으로 자동 사격. 와! 이건 좋다! 와! 여레인저 이거 진짜 좋은데요, 이거는? 이거 이거 얼마나 귀찮은데 방향키 졸라 누르기. 자동 사격 좋네요. 그리고 이제 더블 건호크가 이제 세 번까지 투척하는 걸로 어, 원래 바뀌었었는데 범위 내에 추적할 대상이 없으면 방향키 입력에 맞게 투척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투척 범위 증가해주고요. 그리고 이 회 피해 입히고 돌아오지 않게, 이건 좀 패치를 많이 해줬네. 그리고 자동 회수되고 회수 자세는 없도록, 네, 이렇게 패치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블러디 스파이크 이 회 스택형으로 변경해서 광부 때 좀 좋게 만들어줬고요. 어, 근데 조금 의외긴 하다. 어, 여레인저도 이거 봐봐. 이게 남스파도 그렇고 여레인저도 그렇고 좀 상위권에 있었거든요, 브이피. 근데 얘네를 해줬네요. 하위권 좀 해주고 상위권 좀 해줘서 이렇게 뭔가 간극을 맞추려는 건가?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메카닉 같은 경우는 하위권 캐릭이죠. 여메카닉은 여기 최하위권에 있는 친구니까 얘도 조금 패치를 해줬어요. 빠르게 돌진해서 자폭한다. 게일포스 너무 느리게 터진다. 그래서 이것도 패치를 해줬고, 플라즈마 이제 오퍼레이터 이동속도 증가해주는 거 넣어주고요. 팔콘 같은 경우는 다단히트 팔 회였던 걸 육 회로 이제 어 좀 느리게 찍찍찍찍찍 하는 게 있었어요. 어 그래서 요거 이제 패치를 좀 해줬다. 그리고 엘레멘탈 바머도 또 패치를 해줬는데, 바머 같은 경우에도 십사 등 높은 편이야 얘도. 그러니까 이게 조금 상위권 하위권 상위권 하위권 이렇게 넣는 것 같네. 그럼 이게 그냥 진짜 평균 딜로 냈나 보다. 전담 딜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레이드 평균 딜? 그렇게 치면은 이게 조금 이해가 되는 게, 남스파도 여레인저도 실전 데미지에서는 가진 딜을 다 뽑기가 좀 힘들긴 하거든. 그래서 아마 그게 좀 기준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엘레멘탈 바머 같은 경우에는 필드 중에 슈퍼 아머 뭐 엄청 좋은 건 아니고요. 필드 버프 유지시간 증가 뭐 요 정도 들어왔네요. 잠깐만, 이게 이게 끝이야? 아니 근데 브이피 받아도 기분이 이게 와 받았다 떡상 이게 아니고 막 좋은 게 없는데 지금까지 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소환사가 또 패치됐습니다. 소환사는 어 레이저 패턴 했을 때 하급 정령을 소환해준다.
그냥 두 마리로 돌려달라고! 정령희생 발사기가 됐네 그냥. 그래도 정령희생 쓰는 소환사면 하급 정령 한번 안 뽑아도 돼서 좋기는 해요. 이거 솔직히 위에 다른 애들보다 더 직접적인 편의성 개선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소환사는. 정령희생 쓰는 사람들은. 근데 애체 두 마리나 해주지 좀. 그때 욕 진짜 많이 했는데. 그리고 쿠르타. 어? 뭐야 이거 패치됐다. 쿠르타를 따르는 가드 무리를 소환한다고요? <laughs> 잠깐만요. 저 이거 못 찾겠어요. 이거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쿠르타 이거 제가 꼭 볼게요. 타우 무리가드. 그리고 헤일롬 같은 경우에는 채찍질을 무제한으로 바꿔준다. 야 근데 소환사가 제일 잘 받았어 진짜로. 여기 위에 애들 받은 게 그만큼 하찮아요. 그래서 소환사가 그나마 제일 잘 받았어요. 그리고 월영 식을 지배해서 주변을 따라다닌다. 어 이것도 보긴 해야겠다. 바피감 사십오 초 지속으로 패치를 해줬네요. 그래서 원래는 짧게 이제 생존기였는데 거의 영구지속 바피감으로 패치해줬네요. 느낌이 있고. 자, 섀도우 댄서가 패치됐다고 합니다. 스킬 시전 시 사운드 이거 드디어 해주는구나. covert action이 이제 후방으로 이동한다. 잠깐만, 안 맞춰도 후방이라고요? 와 이것도 빨리 알아보고 싶다. 그냥 간다고? 원래는 이거 맞춰야 후방 가는 건데 그냥 간다고? 이거 궁금해요. 그리고 그림자 이동하면 그냥 이렇게 패치됐고, 오 이것도 개선 꽤 좋아요. 다단 히트 증가. 그리고 피격된 적을 타격할 때마다 추적하면서 공격. What? 추적! 백 어택 시 즉시 무적. What? 이거 진짜 크긴 한데요? 그리고 백 어택 성공하면 내려 찍는 걸로 바뀌어서 섀도우 댄싱이 돌아온다. 이것도 봐야 되겠다. 적을 유린하는 스킬로 변경됐다. 그래서 피격된 적을 향해 몹을 모으는 기능 등을. 오, 시즌도 지금 보면 잘 받은 것 같아. 이게 아래로 갈수록 잘 받았네. 그리고 무녀, 용의 경로, 시, 사의 용양격이 어떻게 바뀌었어? 날벼락불을 자동으로 이제 자동 시전. 다른 직업들도 해줬는데 왜 안 해줬냐? 어, 같이 넣어줬네. 날벼락부. 그리고 설마 음양옥, 이것도 공격 범위 증가. 이건 또 뭐야? 마혼 재령술을 자동? 야 근데 마혼 재령술을 왜 이렇게 밀어주냐? 아 이거 쓰기 싫다고! 마혼 재령술 푹푹푹푹푹 하는 그 스킬 있어요. 자동 발사 해줘가지고 이래도 안 쓰냐? 약간 이제 launcher cannonball 같이 계속 상향을 해주네. 이러면 써야 되나? 자 그냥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보는 거는 아래에서부터 역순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처음 패치된 거 마혼 재령술부터 보여드릴게요. 마혼 재령술이 뭐야? 이게 마혼 재령술 텐가이. 이거 쓰고 있는 무녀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패치한다고? 마혼 합의를 쓰게 되면 자동으로 쓰게 된다. 마혼 합의, 네 바로 써볼게요. 쓰리, 투, 원.
아, 근데 이래도 쓰기가 좀 애매한 게 뭐냐 하면 이게 쿨 타임 비면 또 이거 써줘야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두 번에 한 번은 자동 시전인데 이게 싫다고요. 이게 귀찮다고요. cannonball이냐고요. 그래도 네, 좋은 패치긴 하죠. 선택지가 늘어났으니까. 요 정도 네, 가볍게 봤고요. 그리고 이제 날벼락부를 또 자동 시전해주는 게 있어요. 날벼락부 이게 뭐냐? 네, 이거 찌리릿, 네, 찌릿찌릿 이거 아시죠? 쿨 타임도 워낙 짧고 약간 엘마 프로스테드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이것도 이번에 패치가 됐어요. 그래서 날벼락부를 자동으로 시전해준다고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쓰리, 투, 원. 자동 취직. 네, 이렇게 보이세요? 자동 취직. 이거 쿨 타임 돌잖아. 요겁니다. 네, 요렇게 패치됐어요. 이거를 이제 이걸로 바꾸면 이렇게 된다. 날벼락부를 쓸 거면 이게 더 좋다. 근데 날벼락부도 마찬가지로 channeling이 계속 있기 때문에 뭐 엄청 좋다고는 할 수 없네요. 무녀 이게 끝. <laughs> 너무 큰 기대를 한 걸까요? 자, 바로 섀도우 댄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섀도우 댄서 같은 경우는 Rake 옵션이 바뀌었습니다. Sting을 쓰는 도중에 이제 모든 스킬을 쓸 수 있게 패치가 되었어요. 그리고 체인 리액션을 이제 지속시간을 늘려주네. 오, 이건 진짜 좋다, 그지? 자, 패치된 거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쓰리, 투, 원. 오! 아! 와, 이거 진짜 좋은데? channeling을 없애주면 뭐 훨씬 좋겠지만 이 Menacing Siege가 진짜 극혐이었거든. 그래서 이렇게 미리 쓰는 거 진짜 좋은데? 와, Sting은 이제 거의 필수다. 어, 이건 진짜 필수다. 특히 체인 리액션 지속시간 못 참지. 그러니까 이게 체인 리액션 지속시간이 무한지속이 아니거든? 이게 근데 잠깐만, 이거 쓸 때마다? What? What? 와, 이거 이각 근데 개 좋은데요? 계속 무한 유지. 오! 물론 이게 무한 지속하려면 진짜 곽풀감에서도 힘들 거긴 해요. 근데 어쨌든 지속시간 공백이 엄청나게 줄었다? 이건 팩트긴 해. 와, 그래서 이거 진짜 잘 받았습니다, Sting. 그래서 이각을 또 아무래도 이각 데미지가 꽤 세기 때문에 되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첫 번째 거 버스트 스팅, 이 섀도우 하운드로 바뀐다. 자, 이거 좀 볼게요. 스택화라고? 이거야, 이거! 이게 섀도우 스팅이에요. 근데 왜 사 회지? 오, 이각이랑 연계하라고? 아, 개쩐다! 네 개짜리 한 번에 쓸 수도 있어. 그러니까 방금 보여드린 거 이각 없을 때 그렇게 나가고 네 방을 한 번에 압축해서 털어요. 와, 진짜 좋긴 하다. 야, 이거 진짜 잘 받았어요. 섀도우 스팅 진짜 잘 받았어. 이게 압도적으로 제일 잘 받았어요, 지금 모든 직업 중에. 자, 그 다음에는 파디 좀 보여드릴게요. 추적하면서 공격한다고. 자, 보자. 슛!
와! 아, 이렇게 된다. 추적하면서 이제 공격하는 어, 즉시 무적 스킬로 패치가 됐고, 그리고 치명적인 그림자가 이제 내려 찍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검은 정자가 튀어오르는데, 어, 편의성은 훨씬 좋기 때문에 괜찮네. 그래서 학살의 섀도우 댄싱 파디 같이 봤고요. 그리고 칼날 돌풍, 뭐 다단히트 증가, 이거는 안 봐도 되고, covert action, 이게 좀 중요해요. Covert, 후방으로 이동한다. 저 이거 너무 궁금해요. 쉐덴 하는 사람들도 이게 제일 궁금할 듯. 자, 보여줘. 제발. 내가 맞는 걸 보여줘. 제발. 너 추적이니? 강제로? 슛? 와! 미쳤어! 야, 쉐덴! 일어나. 똑바로 서. 다시 하늘에 서야지. 추적할 수 있는 스킬이 쉐덴이 단검 투척 맞췄을 때, 그리고 페이탈 블리츠 주력기라 이건 조금 조심스럽고 그랬는데, 이제 이런 covert급으로 추적 한번 해서 때린다? 야, 이거 진짜 잘 받았다. 어, 무조건 후방으로 이동한다. 물론 이게 브이피를 써야만 된다는 건 좀 기분이 나쁘긴 해. 어, 그래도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 괜찮네요. 그래서 이렇게 패치됐고, 모습을 감춘 난무 같은 경우에는 그림자 이동으로 딱 하면은 자동으로 해준다. 그 이것도 괜찮은 패치. 섀도우 댄스 굉장히 잘 받았다. 자, 이제 대망의 소환사 가겠습니다. 또 오형짱이 애정하는 캐릭터죠. 자, 소환사 뭐가 패치됐냐? 어, 주변을 따라다니면서 바피감 주는 거 일단 가볍게 볼게요. 그리고 월영부터 알아볼게요. 하나, 둘, 셋. 역병의 소환사가 됐네. 자, 그래도 좋아요. 바피감 십오 퍼센트. 어, 사십 초 동안 네, 역병이 깔리면서 나쁘지 않다. 어, 그래서 지금 본 것처럼 네, 이게 공격을 이렇게 어, 마력이에요. 마력. 마력 태초쯤 되네, 범위가. 헬돌 때 좋겠다, 그지? 헬돌 때 이렇게 월영 쓰고 이렇게 달리라고 마력을 그냥 캐릭터에 입혀줬네. 이야, 너무 좋은데요? 네, 그래서 어, 이제는 어, 마력 소환사가 됐다. 이게 혹시 마력 태초 쓰시는 분은 좋겠어, 그지? 같이 이제 마력 대 마력 하면은 좋을 것 같네. 그렇구요. 그리고 채찍질 무한지속, 이건 진짜 좋은 거긴 해요. 네, 채찍질 무한지속은 고트 옵션이긴 해. 그래서 어, 채찍질이 무제한으로 변경된다. 그래서 지배의 고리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지배의 고리, 채찍질 무한지속, 좀 util 원하시는 분들은 모든 소환수에 채찍질 무제한으로 네, 이제 갈길 수 있다. 자, 그리고 제일 제가 궁금했었던 타오킹 쿠루타, 너무 궁금했어요. 그죠? 너 뭐야 도대체 어떻게 패치됐어? 원래 소 타고 그냥 달려가는 그 쓰레기 스킬 어떻게 됐어? 쓰리, 투, 원, 발사! 슛!
아! <laughs> 내 옆을 파업 직원들, 니네가 파업하니까 이렇게 나왔잖아. 아니 <laughs> 야 잠깐만, What? 얘네 뒤에 있어야 돼. 크래시머예요. 봤어? 벗어나면 무적 아님. What? 내 뒤로. 아니 뒤가 너무 좁잖아. 물론 이 클래스 비스트 쓸 것 같긴 한데 무적 쓰려면은, 아 근데 그래도 상향이긴 해요. 왜냐면 원래는 탑승해서 돌진하는 쓰레기 스킬이었잖아. 근데 이제 쓸 수 있게 바뀐 것만 해도 엄청 상향이긴 해. 그래서 쓸 수 있는 무적기다. 원래는 못 쓰는 무적기였는데 이제 쓸 수 있는 무적기가 됐다 정도에 좀 만족해야죠. 근데 소환사가 누누이 말하지만 제일 잘 받은 것 같아요. 웃기고 짜치고 뭐 이런 거 떠나서 제일 잘 받았어요. 그 다음에 에체베리아 하급정령 소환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체베리아 하급정령. 자, 이것도 웃길 것 같은데. 자, 에체베리아가 애를 낳는데요. 자, 정령왕 출산! 하나 둘 셋, 얍! 네, 이러면 이제 쏘리 터트리면 돼요. 아까도 말했지만 정령희생 쓰시는 소환사한테는 진짜 큰 상향이긴 해요. 소환사 잘 받았어 생각보다. 특히 정령희생은 던담딜 올릴 때 진짜 좋은 스킬이라 스포 대비율이 진짜 좋거든. 그래서 이제 정의들 많이들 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에체가 이제 애를 낳는다. 이제 정령왕이 여자였다. 그 다음에 바로 엘레멘탈 바머. 자, 바머 패치된 게 별로 없네. 필드 하나 보면 돼? 잠깐만, 진짜 이게 끝이에요? 실화예요? 슈퍼 아머가 이제 부여된다. 필드 적용 중. 한번 볼게요. 자, 슛! 자, 이러면 밖에서도 필드가 적용. 아, 슈아가 밖에서도 들어가네. 어, 야, 슈아 길어. 괜찮은데요? 네, 이거 해줬다고 바머 사기됐다 하면은 그 바머한테 칼 맞습니다. 말은 조심하세요. 네, 그냥 진짜 씹 생색내기용. 네, 별로 의미 없고요. 편의성만 조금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 메카닉 한번 볼게요. 팔콘 다단히트 육 회로 좀 줄어든 거 이것도 볼게. 어! 짧아졌어! 끝이고요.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즈마 패치된 거. 이게 조금 더 빨리 나간다. 다른 행동을 하면서 날아가는 거예요. 이게 스킬이. 봐봐. 이렇게 날아가는 거야. 이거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오! 엄청 빨리 나가긴 해요. 그지? 그뿐이고요. 네, 그 다음에 게일포스. 네, 더 빠르게 날아간다고 합니다. 게일포스도 알아볼게요. 바로 더 빨리 날아간다. 날아가라! 오! <laughs> 진짜 빠르긴 하네. 오! 오 하는데 왜 이렇게 안 기뻐 보이나요, 형장님? 딱 그냥 안 기쁜 정도로 왔기 때문에 그래요. 인생이 달라졌다 뭐 이 정도 아니에요. 자, 블러디 스파이크. 네, 블러디 스타 옵션 바뀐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뭐 크게 볼 것도 없죠. 스택형으로 두 번 쓰니까 아, 아, 아. 좋긴 하네요. 두 번 움직일 수 있네. 음, 요, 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건호크. 건호크가 좀 메인이긴 해요. 가자! 오!
오! 오! 재밌게 바뀌었죠? 이 회하고 이제 슝슝, 그리고 이제 추적을 이렇게 방향키 입력에 맞게 바뀌었다는 편의성이 좀 있다. 네, 요 정도. 그리고 멀티 헤드샷, 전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봤거든요. 멀티 헤드샷 이거부터 바로 볼게요. 자동이라고 하는데 어느 정도 자동일지. 발사? 뭐야, 자동이라며? 아, 다 쏘는 게 아니고, 아, 위치를 잡아준다고? 아, 아, 조준을! 그럼 똑같네. 음, 나는 이게 따라라락 나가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내가 원했던 거는 이거, 이거. 에이, 근데 내가 바랬던 건 이건데 현실은 진짜 씹 편의성 개선이네요, 그냥. 자, 권총의 춤 보면서 여레인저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권총의 춤. 자, 자, 남메카 같은 경우는 자동 조준 이런 건 안 봐도 돼요. 근데 이제 에이치 원 로봇이 방을 따라다닌다. 네. 이 친구가 이제 저를 따라다니는 거예요. 방을 넘어가게 바뀌었다. 네, 자동 발사기거든요, 얘가. 그리고 카운터 어택, 이거 좀 궁금했어요. 카운터 어택 어떻게 됐을까? 이게 순간이동 기능 제가 진짜 욕 많이 했거든요. 좀 이번에 쓸만하게 좀 바뀌었나요? 발사! 오! 무조건 이동하네 이제. 아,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어 원래는 임시 장피라, 장치라서 재입력을 해야 됐어. 그러니까 그게 손이 좀 가서 귀찮았거든요. 이제 그냥 무조건 가. 이러면 장단점이 있어. 장점, 한 번 덜 눌러도 된다. 단점, 가기 싫은데 가야 된다. 뭔지 알겠죠? 네. 그래서 장단점이 어쨌든 있기는 해요. 그래서 이것도 뭐 개떡상했냐 그건 아니고 어 뭔가 뭔가 뭔가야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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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이 회 스택형으로 바뀌었고 무적 들어왔고 정크 스핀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우와! 범위 진짜 넓긴 하다. 우와. 그리고 깡무적, 이제 이거 하는 동안 풀 무적이다. 네. 그리고 남스파는 남스판 진짜 딱히 볼 게 없어요. 이건 그냥 뭐 엄청나게. 자, 이게 다네? 잠깐만. 끝! 자, 이렇게 브이피 개선 다 알아봤고요. 자, 수치 개선 좀 볼게요. 자, 소마가 상향됩니다. 네? 기준이 뭐야? 여스파 같은 경우에는 상향을 받았어야 되는 직업이 맞거든? 소마는 왜? 도소마 제외, 다른 소마면 모르겠는데 도소마 포함이잖아. 여레인저도 상위권인데. 디멘션 워커는 원래 받았어야 됐고, 마도학자도 이번에 channeling 때문에 받았어야 됐고, 무녀도 받았어야 됐는데 쿠노는 칠 퍼야? 쿠노가 왜 칠 퍼나 받아? 엘븐나이트 팔 퍼야? 기준이 뭐야? 포텐셜이 아니야? 딜 포텐셜을 기준으로 원래 밸패를 하는 거 아닌가? 평균 딜로 냈나? 드나도 상향을 받았구나.
아니 이번에 밸패하면서 일 년, 이게 일 년 만에 나온 밸패잖아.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기억나지? 에이아이를 사용해가지고 이론상 뽑아낼 수 있는 최고 딜 포텐셜을 기준으로 밸패를 한다 그랬어요. 그거 아닌 것 같지 그냥? 어, 파업 때문에 무산됐나? 듀얼리스트도 상향을 받았구나. 그리고 드래고니아 랜서 오 퍼센트, 베크 오 퍼센트. 어? 잠깐만. 야, 이거 해줬네요. 버퍼. 버퍼도 밸패가 있긴 하네. 그지? 이거 제가 패러메딕 때 얘기했던 거잖아. 말이 안 된다. 구닥다리 캐릭터라도 이거 말이 안 된다. 늘려줘야 된다 했더니 늘려줬네. 다행히. 뭐냐 근데 인체는 왜 올리냐? 뭐야 잠깐만. 에? 이러면 연장하는 시간을 줄여야 되는 거 아닌가? 얘 이게 참 모르겠네. 인첸 이러면은 아포 존나 길어. 아니 인첸도 삼 초나 늘려주고 여크로 남크로도 삼 초면 여크로 남크로가 오히려 기분이 안 좋지. 얘는 지금도 제일 길어요. 물론 그 이각 연장 기준이기 때문에 이각을 좀 하향하고 일각을 늘려주는 거다. 그러면 조정이야. 근데 그냥 상향이잖아. 근데 이러면 이러면 여크로 남크로도 똑같이 인첸이랑 삼 초 받은 게 역차별이지 얘들아. 아니 원래 포 기준 시간을 정해놨잖아 우리 던파에서. 제일 기존에 너무 짧았던 남크로 여크로도 삼 초, 제일 길었던 인첸도 삼 초. 이해할 수 없는 네 그런 기준이긴 합니다. 근데 뭐, 뭐 맞아요. 인첸트리스는 또 버프력이 낮으니까 그거 감안해서 더 준 거다 뭐 이렇게 하면 할 말 없긴 한데 그거는 여기에 대입할 일이 아니죠. 버프력을 올려야죠 그거는. 그리고 자 이제 장비 밸런스 조정이 들어왔네. 잠깐만, 캐벨 이게 끝이라고요? What? 또 패야겠다. 안된다. 이거 또 패야돼. 이따위로 일을 해놓고 파업을 해? 너네는 지지할 수가 없다. 솔직히 일 년 만에 나온 밸패가 이 정도야? 파업 없었으면 박종민, 윤명진 욕 존나 하고 있었겠지. 근데 우린 이제 알잖아 왜 이렇게 됐는지. 일을 이따위로 해놓고 파업을 해? 일 년 동안 시간이 있었는데 너는 그냥 나가세요 밸패 담당자. 일 년 준비한 밸패가 이거야? 파업을 일 년 동안 한 건 아니잖아. 소울브링어 캐릭터는 퍼고댐이 온지에 되어 있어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래서 어떤 능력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솔직히 이거 카잔 한 줄이 지금 브이피 패치 다 합친 것보다 더 정성스러워. 봐봐 여기 어? 딸깍도 아니야. 패시브로 필요한 애들은 패시브로 해주고 소모량도 이렇게 패치해주고 공격 거리 패치해주고, 이게 밸패라니까. 원래 이런 게임 회사였어. 저 밸패 때 망했다는 표현은 진짜 처음 쓰는데 망했습니다. 이따위로 하면 전 직업 돌아도 별로 어 기대도 안 돼. 너네가 이렇게 밸패하는 걸 밸패라고 하잖아? 니네 밸패 이제 필요 없어. 진짜 일 년 동안 준비한 밸패가 이거라는 게 너무 충격적이다. 이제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진짜 그냥 유저가 더 잘하겠다. 자, 오늘 어쨌든 이렇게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해봤는데 일 년 동안 준비한 밸패가 이거라니 정말 충격적이고 너무 화가 나요. 다음 밸패는 좀 더 성의 있길 바라며 좀 더 열심히 하길 바라며, 파업의 여파가 밸패까지 이제 영향을 미쳤다. 그래서 이번 밸패는 실패다. 네, 이렇게 좀 이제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기다리셨던 분들에게는 안타깝다. 어, 이 또한 파업의 여파다. 이런 슬픈 소식을 전할 수밖에 없는 게 좀 너무 슬프긴 합니다. 어, 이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